안녕하십니까. 쇼핑 중독자입니다. 오늘은 조금 전에 제가 건설 현장에 갔다 왔는데 실내기 작업하고 실외기 작업을 테스모 걸로 이제 하고, 실내 작업은 테스모 걸로 하고 실외는 슈퍼스타로 해가지고 클램프는 테스모 걸로 해가지고 작업을 했습니다. 이렇게 해가지고 니바리 작업도 다 하고, 안 그래도 테스트를 진행하고 있는데 여기 보면은 까뜩까뜩 걷잖아요. 저게 까뜩까뜩 갔다가 다시 돌아와야지만 풀면 됩니다. 저도 써보니까 넘어왔다가 반대쪽으로 돌려가지고 돌려가 쭉 내려가가지고 풀면은 되거든요. 그래가 확인해 보면 사라도 아직 잘 나와 있고 그래 있어 가지고 이제 또 중국산 짭 날로그를 이제 요즘 계속 바르고 있거든요. 테스트 해야 되니까 발라가지고 이제 조인 해가 그리고 이제 실외기 작업으로 이제 넘어갈 겁니다. 실외기 작업은 오토 피드 해가지고 커팅을 하고, 하고 난 다음에 물론 여기도 이번에는 테스모의 클램프를 이용했고 그리고 슈퍼스타 전동 사라기를 사용해 가지고 또 합간을 한번 해볼 겁니다. 합간은 잘 나오고요. 일단은 제가 써보니까 슈퍼스타는 일단 원터치 이제 세미 오토 방식이라서 한 번만 누르면 갔다가 돌아오는데 테스모는 이제 스위치를 이제 역회전 이제 정회전 해야 되니까 두 번 정도 왔다 갔다 해야 되고요. 요거는 그냥 이렇게 좀 느리지만 요렇게 기다리면 되거든요. 요것도 이제 요 앞에 티 나온 요 이제 가이드 바가 끄덕끄덕 긋는 거 이제 손에 보이시죠? 표시가 돼야지만 넘어가면 이제 다 끝납니다. 8분의 3도 그렇게 작업을 했었고요. 하여튼 그래가지고 이제 니모 작업도 하고 사라도 깨끗이 나와가지고 이렇게 마무리했는데, 오늘 눈이 아침부터 막 와가지고 오다가 말다가 오다가 말다 이래가지고 작업하는데 좀 애로점이 좀 많았거든요. 하여튼 이렇게 이제 또 번외 버전으로 해가지고 이제 뭐 클램프는 같이 사용을 해도 되니까 이렇게 두 제품을 가지고 장단점을 비교하면서 이렇게 또 작업을 한번 해봤습니다. 궁금한 점은 좀 많겠지만 그래도 저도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는 중이라서 우리 또 구독자님들의 사랑은 잘 나옵니다. 나오니까 물방울 모양은 제가 이야기 드리지만 두 회사 제품 다 나와요. 나오기 때문에 누구 제품은 안 나오고 누구 제품은 나오고 있는 게 아니고 클램프가 동일하기 때문에 그 부분은 뭐 참고를 하십시오. 일단 뭐 그거는 자재상에 문의해가지고 제품은 나와 있으니까 한번 뭐 구매하시는 것도 괜찮고, 짭 라이로그 아주 좋습니다. 예. 진공도 아까 잡았는데 진공도 마이너스 14.5에서 한 10분 정도, 예, 딱 돼 있더라니까. 그래가지고 하여튼 오늘 요렇게 테스트 할 수 있어가지고, 예, 아주 좋았습니다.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고, 천천히 영상을 한번 보시면서 그렇게 한번 보십시오. 감사합니다. 쇼핑 중독자 안녕.